나왔죠. 이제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간지를 깔게요.
네.
이렇게 할 때 되고 이렇게 푸는 거예요. 이게 이제 당겨졌던 걸 푸는 거예요.
아, 아, 네.
툭 푸는 거예요. 자, 안 되죠? 네, 눌러야죠.
스타트 다시 누르고.
이런 식으로.
오.
재밌죠? 해보실래요? 자, 이제 해보, 자동으로 하실 거예요? 발로 하실 거예요?
자동으로 하면 빨리빨리 나오는 거죠?
지금 이게 속도 삼이에요. 더 빨리 넣을 수도 있어요.
음.
받을 준비가 되셨으면 하시고.
아니요. 그냥.
그래, 이거 좀 장력 좀만 좀 하세요. 자, 자동으로 속도 더 올릴까요?
아니요.
빨리 해보죠. 좀 더 올릴까요?
아, 아니요. <laughs> 그만.
자동으로 할게요. 자동으로. 빨리 빨리 뿌려주세요. 어, 아무도 안 도와줘요.
아, 이렇게.
조금 빨리 할게요.
어, 덤벼, 덤벼, 덤벼.
자, 간지 빼고 해볼까요?
어, 네.